안녕하세요. 노잼광주 홍진실입니다. 라떼는 말이야, 사천 원이면 밥에 커피까지 가능했어. 이런 시절이 있었죠. 그런데 요즘은 사천 원으로 밥은커녕 아메리카노 한 잔이면 끝나는 시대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컨텐츠! 커피 한 잔보다 싼 사천 원으로 먹는 착한 가격 맛집 저랑 함께 알아보시죠. 와우! 구독 thank you! 오 위는 광주 동구 대인동에 위치한 짜앤짬 탕수육입니다. 동부소방서 뒤편 골목에 위치한 짜앤짬 탕수육은 짜장면을 사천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오 년 전 서울에서 내려온 사장님이 주머니 가벼운 손님들을 위해서 사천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짜장면을 판매하기 시작했다고 해요. 짜앤짬 탕수육은 싼 가격뿐 아니라 이름에 걸맞게 탕수육이 아주 별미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는 탓에 배달은 하지 않고 홀 영업만 하신다고 하는데, 우리 내일 점심은 짜앤짬에서 짜장면 한 그릇 콜? 사 위는 북구 용봉동에 위치한 골목대장입니다. 전대후문 골목골목을 돌아다니다 만나는 골목대장. 아주 아주 오래전부터 싼 가격과 맛으로 유명한 곳이죠. 구십사 년에 분식집으로 시작한 골목대장은 콩나물국밥 사천 원, 수제비 사천 원, 순두부찌개 사천오백 원이라는 아주 아주 착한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도 대학 다닐 때 가봤는데 그때는 순두부찌개가 삼천 원이었어요. 또 이렇게 착한 가격의 메뉴 말고도 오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 김치찌개가 골목대장의 시그니처 메뉴라고도 하는데요. 아, 오랜만에 한번 대학교 가볼까요? 삼 위도 북구 용봉동에 있는 곳인데요. 수진식당입니다. 전남대학교 상대 뒤에 위치한 수진식당은 참치비빔밥 사천 원, 김치찌개, 순두부찌개, 된장찌개 백반은 사천오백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뿐 아니라 사천 원짜리 참치비빔밥을 시키면 김치찌개가 함께 나오는 혜자로운 구성. 어, 저 대학교 다닐 때는 참치비빔밥이 이천오백 원이어서 용돈 떨어질 때 진짜 많이 먹었어요. 덕분에 이 집 가성비 최고라는 건 전남대 학생들에게 이미 유명하다고 하죠. 현재는 가게 사정으로 인해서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두 시 삼십 분 점심시간에만 영업을 하고 있다고 해요. 이 위는 북구 용봉동에 위치한 털보네 하우스입니다. 가격 저렴한 혜자식당은 다 전대에 모여있는 것 같은데요. 털보네 하우스, 밥이랑은 전혀 매칭이 되지 않는 이곳. 주머니 가벼운 전대생들에게 인기 만점이라고 하는데 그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김치볶음밥, 참치볶음밥 사천 원, 오므라이스 사천 원, 양념삼겹 오천 원, 비빔밥 사천오백 원이라는 눈으로 보고도 믿기 어려운 가격. 골목대장과 마찬가지로 천구백구십사 년 처음 영업을 시작할 때 주머니 가벼운 대학생들을 위해서 저렴한 가격을 책정했다고 하는데요. 이후에 식자재비 인상으로 어쩔 수 없이 가격을 올렸지만 그래도 여전히 혜자로운 가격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털보네 하우스의 인기 메뉴는 바로 고기를 다 먹고 남은 양념에 밥까지 볶아 먹을 수 있는 양념 삼겹인데요. 자, 대망의 일 위는 남구 월산동에 위치한 평화루가 차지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삼십 년 동안이나 영업을 하면서 월산동의 터줏대감이기도 한 평화루인데요. 짜장면 가격이 무려 삼천 원, 커피 한 잔 값인 삼천 원에 판매하고 있다고 해요. 또 짜장면 곱빼기, 짬뽕, 우동은 사천 원, 볶음밥과 국밥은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아니 진짜 이렇게 팔아서 뭐 남긴 남아요? 설거지거리만 남을 것 같은데? 이렇게 싸디싼 가격 덕분에 점심시간에는 시장 상인들과 주민들, 고시생들로 발 디딜 틈이 없다고 합니다. 모두가 행복해지는 착한 가격, 오래오래 유지됐으면 좋겠네요. 구독, 구독, 구독! 구독, 구독, 구독! 오늘은 광주에서 사천 원으로 먹는 착한 식당 탑 파이브를 알아봤습니다. 착한 가격 식당 사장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노잼광주 홍진실이었습니다. 오늘도 안녕!